최근 이용섭 광주시장은 2020년을 인공지능 광주시대의 원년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AI타임스가 AI 사업 추진 과정과 올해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첨단 3지구에 AI 데이터센터 등을 구축하는 인공지능 집적단지 사업, 2024년까지 5년간 4,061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2029년까지 연구기반과 산업연계를 확장해 인공지능을 사회서비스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해 1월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받은 데 이어 광주시는 AI 전문가 초빙에 나섰고 AI 인공지능 전문가로 손꼽히는 김문주 박사를 기술고문으로 모시기도 했습니다. 9월에는 실리콘밸리를 찾아 관련 기업들과 협력체계를 구축한 데다 대한민국 AI클러스터 포럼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더불어 광주과학기술원이 지난해 하반기 AI대학원 지원 사업에 선정돼 인재 양성에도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석박사 통합과정을 학생들을 가지고 뭐죠? 교육하고 연구하고 그 다음에 뭐죠? 창업까지 이어갈 수 있는 이런 학생들을 키우고 싶어요. 저희가 광주에서 지금 하고 준비되고 있는 AI 집적단지 클러스터 사업 부분이랑 연계가 되면서.
지난해 12월 광주 첨단 3지구 개발 대상지가 국토교통부 중앙도시계획심의위원회를 통해 그린밸트, 즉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올해부터 대규모 인공지능 사업이 추진될 첨단 3지구 부지입니다. 이곳은 광주 북구와 광산구, 장성군 진원면과 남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농지와 민가들이 자리 잡고 있지만 최근 그린벨트가 해제돼 인공지능 핵심 인프라 구축이 속도감 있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최근 경제자유구역에 지정되면서 조세 감면과 규제 완화 등 투자 유치를 촉진시킬 조건도 갖추게 됐습니다. 1월 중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AI 산업융합 사업단을 설립하고 광주 인공지능 산업 비전과 추진 전략에 대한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3월부터 광주과기원 AI대학원 입학과 AI 사관학교 등이 개교해 사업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도 모아지고 함께 가야 강이 되고 바다에 이를 수 있습니다. 시민들께서 역량을 결집해 주시면 광주를 인공지능 대표 도시로 우뚝 세워서 일자리를 많이 창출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어느덧 광주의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자리 잡은 AI. 인공지능 4대 강국 대한민국을 뒷받침하는 AI 중심 도시 광주. 장밋빛 꿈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AI타임스 유형동입니다.